이십일 번 문제. 다음 영상을 참고하여 추락사고에 대한 각 물음에 답하시오. 안전모 턱끈이 풀린 작업자가 리프트를 닫아 손수레에 모래를 가득 싣고 작업층에 모래를 뒤로 가면서 뿌리고 있으며 작업 장소는 리프트 설치 장소이고 안전난간이 해체된 상태이며 작업자가 뒤로 추락하는 장면을 보여준다. 먼저 리프트의 방호장치는 총 열 가지가 있는데 네 가지 정도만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권과 방지장치, 두 번째로는 과부하 방지장치, 세 번째로는 제동장치, 마지막으로는 비상정지장치가 답이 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해당 네 가지 답안은 리프트뿐만 아니라 크레인, 그리고 이동식 크레인, 그리고 곤돌라, 그리고 승강기에도 적용이 가능한 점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재해 발생 형태는 높은 곳에서 추락하였으므로 떨어짐이 되겠고, 여기서 구명칭인 추락을 쓰면 영 점 처리되니 주의해 주시길 바라고, 해당 재해 발생 원인 첫 번째로는 안전난간 미설치, 두 번째로는 울타리 미설치가 답이 되겠습니다. 이십이 번 문제. 다음 영상을 참고하여 각 물음에 답하시오. 해당 기계를 보여주고 있다. 해당 기계의 명칭은 이동식 크레인이 되겠고, 두 번째로 해당 기계가 화물의 하중을 직접 지지하는 경우 사용되는 달기 와이어로프의 안전율은 오 이상이 되겠고, 세 번째로 근로자가 탑승하는 운반구를 지지하는 달기 와이어로프의 안전율은 십 이상이 되겠습니다. 해당 표는 꼭 전체적으로 암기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이십삼 번 문제. 다음 영상을 참고하여 흙막이 시설에 대한 각 물음에 답하시오. 해당 흙막이 시설이 설치되어 있는 현장을 보여주고 있다. 먼저 첫 번째로 해당 흙막이 공법의 명칭은 해당 사진처럼 굴착하고자 하는 부지의 외곽에 흙막이 벽을 설치하고 양측 토압의 균형을 이용하여 수평 버팀대, 띠장 등의 강재롤 지지체로 흙막이 벽을 지지하는 공법은 버팀대 공법이 되겠고, 해당 버팀대 공법의 구성 재료는 첫 번째로는 H빔, 두 번째로는 토류판, 세 번째로는 복공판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흙막이 지보공의 점검사항으로는 첫 번째로는 부재의 손상, 변형, 부식, 변위 및 탈락의 유무와 상태가 되겠고, 두 번째로는 버팀대의 기납의 정도, 세 번째로는 부재의 접속부, 부착부 및 교차부의 상태, 마지막으로는 침하의 정도가 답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로 굴착 경사면 안정성을 확인하기 위한 검토사항의 답안은 여덟 가지이나 세 가지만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풍화의 정도, 두 번째로는 용수의 상황, 세 번째로는 과거에 붕괴된 사례 유무가 되겠습니다.
이십사 번 문제. 다음 영상을 참고하여 각 물음에 답하시오. 한 영상에서 가스용기를 트럭으로 운반하던 중에 캡을 씌우지 않았고 작업자가 가스용기를 내리면서 조심하지 않아서 지면에 부딪히면서 충격으로 폭발하는 사고가 발생하였다. 다음 영상에서는 가스용기를 운반하는 트럭 주위 바닥에서 용접용 보안면은 착용하고 용접용 장갑은 착용하지 않은 작업자가 용접하고 있다. 그 주위에는 가스용기가 방치되어 있다. 첫 번째로 금속의 용접, 용단 또는 가열에 사용되는 가스 등의 용기를 취급하는 경우에 사업주의 준수사항은 법규 문제로 답안은 아홉 가지이나 네 가지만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밸브의 개폐는 서서히 할 것, 두 번째로는 전도의 위험이 없도록 할 것, 세 번째로는 충격을 가하지 않도록 할 것, 네 번째로는 운반하는 경우에는 캡을 씌울 것이 답이 되겠습니다. 해당 답안을 암기하실 땐 벨전이 없는 사람은 충격적으로 운전한다, 벨전 충운으로 암기를 해주시면 되겠고, 다음으로 가스용기 운반 시 문제점 첫 번째로는 캡을 씌우지 않았고, 두 번째로는 충격을 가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용접 작업 시 문제점은 첫 번째로 용접용 장갑을 착용하지 않았고, 두 번째로는 용접 작업 장소에 가스용기를 방치하였습니다. 이십오 번 문제. 다음 영상을 참고하여 각 물음에 답하시오. 해당 기계를 보여주고 있다. 해당 기계의 명칭은 로더가 되겠고, 로더의 용도는 첫 번째로는 적재 작업, 두 번째로는 운반 작업, 세 번째로는 지반 고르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차량계 건설기계를 사용하는 작업을 하는 경우 사업주가 작성해야 하는 작업계획서의 포함사항 첫 번째로는 사용하는 차량계 건설기계의 종류 및 성능, 두 번째로는 차량계 건설기계의 운행 경로, 세 번째로는 차량계 건설기계에 의한 작업 방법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십육 번 문제. 다음 영상을 참고하여 와이어로프 사용 금지 기준 네 가지를 쓰시오. 단, 이음매가 있는 것, 꼬인 것은 제외하시오. 해당 문제는 영상을 안 보고도 풀 수 있는 법규 문제입니다. 첫 번째로는 심하게 변형되거나 부식된 것, 두 번째로는 열과 전기 충격에 의해 손상된 것, 세 번째로는 지름의 감소가 공칭 지름의 칠 퍼센트를 초과하는 것, 네 번째로는 와이어로프의 한 꼬임에서 끊어진 소손의 수가 십 퍼센트 이상, 비자전 로프의 경우에는 끊어진 소손의 수가 와이어로프 호칭 지름의 여섯 배 길이 이내에서 네 개 이상이거나 호칭 지름 삼십 배 길이 이내에서 팔, 여덟 개 이상인 것이 답이 되겠습니다. 해당 문제는 법규 문제이기 때문에 해당 괄호를 누락하면 영 점 처리되니 꼭 괄호까지 써주시길 바랍니다.
이십칠 번 문제. 다음 영상을 참고하여 백호로 흉관을 인양하는 작업에 대한 각 물음에 답하시오. 백호가 흉관을 한 줄 거리로 인양하여 매설하고 있으며 흉관 바로 아래에 작업자가 두 명이 있고 인양하던 도중에 흉관이 작업자에게 떨어져 굴러가서 다리가 끼이는 사고가 발생하였다. 먼저 다리가 끼이는 사고이기 때문에 재해 발생 형태는 끼임이 되겠고, 다음으로 기인물과 가해물 개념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진 기준으로 마동석 그 자체가 기인물이고 마동석의 주먹이 가해물로 사고의 원인인 물체가 기인물, 사고의 결과 물체가 가해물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해당 사고의 원인인 물체인 기인물은 흉관이 되겠고, 흉관이 다리에 끼이는 사고의 결과 물체인 가해물도 흉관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해당 재해 발생 원인 첫 번째로는 줄거, 줄거리 방법 불량, 한 줄 거리가 아닌 두 줄 거리로 하여야 되고, 두 번째로는 신호수 미배치, 세 번째로는 작업 반경 내 관계 근로자 외 출입이 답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조치사항으로는 해당 재해 발생 원인을 조치하면 되는데, 첫 번째로는 두 줄 거리로 인양, 두 번째로는 신호수 배치, 세 번째로는 작업 반경 내 관계 근로자 외 출입금지가 답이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로 굴착기를 사용하여 인양 작업을 하는 경우 사업주의 준수사항으로는 다섯 가지가 있는데 세 가지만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굴착기 제조사에서 정한 작업 설명서에 따라 인양할 것. 두 번째로는 사람을 지정하여 인양 작업을 신호하게 할 것. 세 번째로는 집안에 침하 우려가 없고 평평한 장소에서 작업할 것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십팔 번 문제. 다음 영상을 참고하여 근로자가 작업이나 통행 등으로 인하여 전기기계기구 또는 전로 등의 충전 부분에 접촉하거나 접근함으로써 감전 위험이 있는 충전 부분에 대하여 감전을 방지하기 위해 사업주가 해야 하는 방호 방법 세 가지를 쓰시오. 해당 문제는 영상을 안 보고도 풀 수 있는 법규 문제입니다. 그리고 답안은 다섯 가지나 세 가지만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충전부가 노출되지 않도록 폐쇄형 외함이 있는 구조로 할 것. 두 번째로는 충전부가 충분한 절연 효과가 있는 방호망이나 절연 덮개를 설치할 것. 세 번째로는 충전부는 내구성이 있는 절연물로 완전히 덮어 감쌀 것이 답이 되겠습니다. 해당 답안을 암기하실 땐 세 번 충전한다, 충충충으로 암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십구 번 문제. 다음 영상을 참고하여 사면 굴착 이후 사면 보호를 위한 방법 중 구조물에 의한 보호 방법 다섯 가지를 쓰시오. 해당 문제는 영상을 안 보고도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리고 구조물에 의한 보호 방법은 일곱 가지가 있는데 다섯 가지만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블록을 쌓는 블록 공법, 두 번째로는 돌을 쌓는 돌쌓기 공법, 세 번째로는 돌을 사면에 붙이는 돌붙임 공법, 네 번째로는 콘크리트를 사면에 붙이는 콘크리트 붙임 공법, 다섯 번째로는 격자상으로 조립된 콘크리트를 설치하는 콘크리트 블록 격자 공법이 답이 되겠습니다. 삼십 번 문제. 다음 영상을 참고하여 교량에서 고소 작업 시 추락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 추락 방지 시설 두 가지를 쓰시오. 고속도로 위 교량 가설 현장을 보여주고 있다. 첫 번째로는 추락 방호망 설치, 두 번째로는 안전난간 설치가 답이 되겠습니다.